기름장수와 호랑이의 뒷부분. 이튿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소금장수와 기름장수는 호랑이 뱃속에서 잠이 깼습니다. 소금장수의 가만히 뒤에 숨은 덕분에 둘은 데인 곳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날뛰던 호랑이가 잠잠해진 것을 보면 죽은 모양이요.
뱃속이 이렇게 많이 탔으니 죽을 만도 하지요. 두 사람은 호랑이 입을 열고 뱃속에서 기어나왔습니다. 점심때 소금장수와 기름장수는 죽은 호랑이를 둘러매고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호랑이를 죽이고 살아 돌아온 소금장수와 기름장수의 이야기가 온 동네에 퍼졌습니다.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가 호랑이 뱃속에서 살아나왔다네.
사람을 많이 잡아먹기로 유명한 그 호랑이라지. 며칠 뒤 임금님까지 소금장수와 기름장수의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어허, 참으로 놀라운 일이로구나.
임금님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었던 호랑이를 죽인 두 사람에게 큰 상을 내렸습니다. 두 사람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